식탁에 오른 김치 드실 때 또 한 번 김치의 그 영양 가치와 또 우수성을 한번 되새기면서 드시면.
음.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이제 김장철이잖아요. 그래서 어, 늘 해마다 김장 담고 또 명절 음식 할 때는 또 우리 딸과 함께 또 항상 같이 담아서 올해도 딸과 함께 맛있는 김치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 딸 시간 내줘서 고맙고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박보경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쪽파 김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쪽파 김치를 딸과 함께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쪽파를 이제 절일 거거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쪽파를 이제 큰 이렇게 센 통에 쪽파를 한 세 등분 정도 나눠서 지금 삼 등분 해서 준비된 거에 어, 지금 여기에 멸치 액젓이 사분의 삼 컵이 들어갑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이 뿌리 쪽이 훨씬 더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는 약간만 뿌리고요. 이렇게 또 놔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쪽파를 이렇게 네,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멸치액젓 넣어서 이십 분만 딱 절이겠습니다. 요거 잠깐 이제 이십 분 절일 동안에 여기에 양념을 지금 이제 할 텐데, 고춧가루는 지금 쪽파 일 킬로그램에 한 컵 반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계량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컵. 이렇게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계량컵 사실 때 이백사십짜리도 있어요.
음, 잘 보고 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보통 레시피로 쓰는 한 컵은 이백 씨씨짜리니까 이렇게 해서 한 컵 그리고 반, 네, 한 컵 반의 양으로 고춧가루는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찹쌀 풀이 네, 한 컵 들어가요. 이 찹쌀풀 한 컵 이제 만들으시려면 물 한 컵에 찹쌀가루는 세 큰술 들어가면 됩니다. 십오 씨씨짜리로 찹쌀가루 세 큰술, 물 한 컵에. 그래서 끓인 찹쌀풀, 여기에 찹쌀풀 들어가고, 여기에 전 이는 육수를 우리 배추김치 할 때도 양지 넣어서 끓였잖아요. 그래서 함께 김장할 때에 국 같은 거 끓일 때도 우리 양지 넣어서도 뭐 뭇국도 끓이고 하니까 그거 남겨놓으셨다가 이렇게 김치 할 때에 저는 양지로 끓인 소고기 육수를 쓰지만 또 양지 안 끓이실 때는 뭐 황태 육수, 멸치 육수 이런 거 써도 되거든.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소고기 양지 육수로 지금 반 컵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마늘은 어, 다진 마늘로 세 큰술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큰술이 들어갑니다. 생강은 작은 술로 하나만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배즙 반 컵, 그리고 양파즙 반 컵. 같이 가르는 게 더 좋아요. 양파만 갈면 좀 수분이 없으면 잘 안 갈려지니까 배하고 함께 갈면 잘 갈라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새우젓. 이 새우젓은 어, 양이 두 큰술, 굳이 안 다져도 다 삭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단맛이 그래도 김치에 조금 들어가서 우리는 이제 정제하지 않은 원당을 쓰잖아요. 원당이 설탕보다 조금 덜 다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원당으로 한 숟가락 반 정도 들어가니까 설탕으로는 한 숟가락만 넣어도 이렇게 해서 원당 한 숟가락 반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양념이 이제 다 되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하면 고추씨가 들어갑니다. 국산 고추씨 사분의 일 컵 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고추씨가 들어가면 훨씬 더 <clears throat> 매콤하고 그리고 영양도 좋으니까 고추씨를 넣어서 한번 담겠습니다. 아까 그 쪽파에 멸치액젓 사분의 삼 컵을 이제 절여서 이제 물까지 조금 나온 이 국물을 여기다가 넣어서 양념을 이렇게 만들면 끝. 네, 이렇게 해서 쪽파김치의 양념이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담아봐야 되겠네. 음.
근데 고추씨가 들어가니까 더 영양적으로도 가치도 좋고 그리고 보기에도 먹음직스럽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예, 그래서 쪽파김치에는 어, 이 고추씨가 들어가면 훨씬 더 칼칼하고 또 맛깔스러우니까 그렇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어, 쪽파를 여기다가 조금씩 넣어서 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만 발라서 이렇게.
발라가면서.
오늘이 김치의 날이라 그러잖아요.
아, 아, 맞다. 야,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이지?
네, 이십이 일 김치의 날인데 김치가 가지고 있는 영양학적 가치랑 그 우수성을 좀 알리기 위해서 법적으로 그렇게 이제 지정해 놓은 날이라 그래요.
맞아. 예. 음, 음, 음. 아, 맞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김치, 식탁에 오른 김치 드실 때 또 한번 김치의 그 영양 가치와 또 우수성을 한번 되새기면서 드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여기 위에 이제 김장철 때에 배추김치 담으면 이제 배추 잎을 이제 절여놓은 거를 위다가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뭐 유산지나 아니면 비닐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덮어줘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담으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익은 거고 요거는 예, 바로 담은 거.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딸이 함께 또 잘 도와줘서 빨리 우리 맛있게 쪽파김치를 고추씨 넣어서 담갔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